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K-POP 데몬헌터스의 인기는 한류 열풍을 지속시키는 원동력이다. 이 영화가 K-팝과 한국 경제의 투자를 유도한다라는 중국 기사와 이 영화를 불법 시청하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순위를 보면 영화 순위의 K-팝 데몬헌터스가 역주행 이후 처음 출시보다 더 단단하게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1위 국가도 계속 늘리며 어제 43개국에서 오늘 46개국으로 늘렸습니다. Heatmap을 봐도 이 영화의 인기는 6주가 지난 지금도 전혀 식지 않음을 볼 수 있고 그야말로 글로벌 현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화가 최초에 올라왔을 때 한국인들도 K-팝을 이용해 일본 기업과 미국 OTT만 돈을 버는 것이라고 비아냥 댓글이 많이 달렸지만 지금도 한류를 가장 많이 즐기는 중국과 일본에서 이 영화에 대한 악플을 달며 폄하하려는 이유는 이 영화로 한류가 더 크게 확산될 것에 대한 걱정과 불안한 마음도 컸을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 영화가 중국의 문화를 도용했다는 억지를 부리고 일본은 이 영화가 일본의 애니메이션을 베꼈다는 조롱을 했습니다. 그 심리가 작용해서 불법 시청하는 중국의 더우반 평점은 세계 평점 8에서 9점인데 비해 낮은 6.6점을 주고 있고 일본은 다른 국가들이 이 영화가 1에서 2위에 오를 때 3위권 이상으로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 영화를 문화도용이라 우기더니 어제 영상에서도 다뤄드렸지만 우리나라 흑백요리사를 정말 노골적으로 베껴 중국 안에서도 부끄럽고 창피하다는 여론이 들끓고 문화도용이라 우기던 K-팝 데몬헌터스가 한류의 확산을 가속시켜 한국의 경제를 부흥시킨다는 기사까지 내고 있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소니픽처스 애니메이션이 제작하고 NETFLIX를 통해 배급한 미국 뮤지컬 판타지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헌터스가 6월 20일 개봉 이후 전세계 차트를 휩쓸고 있습니다. K-팝 데몬헌터스의 인기는 한류 열풍이 세계 무대에서 여전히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합니다. 이러한 붐은 화장품, 포장식품 등 한국 제품에도 후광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글로벌 X K-팝 뮤직과 컬처 ETF는 K-팝, 콘텐츠 제작, 식품, 뷰티 산업을 대표하는 한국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K-POP 데몬헌터스는 개봉 첫 주 26개국에서 1위를 차지했고 93개국에서 10위권에 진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시아 지역뿐만 아니라 미국, 프랑스, 독일 등 유럽 시장에서도 탄탄한 시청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영화에서 보여준 한국 문화의 놀라운 세계적 확산은 K-POP 음악뿐 아니라 한국 음식, 한국 미용 등 다른 한국 상품의 수출을 촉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영화 속 K-POP 스타들이 컵라면을 먹는 장면은 글로벌 X K-POP 뮤직과 컬처 ETF의 구성 종목인 삼양식품의 불닭볶음면과 농심의 신라면에 대한 시장에 관심을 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화 속 등장인물들의 스타일링과 메이크업 또한 한국 미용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한국 화장품 회사들도 이러한 트렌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노출이 증가함에 따라 한국 음식과 한국 미용 제품에 대한 국제사회의 인지도와 수용도가 크게 높아질 것이며 이는 이러한 제품이 해외 시장에서 확장될 수 있는 튼튼한 기반을 마련할 것입니다. 다음은 K-POP 데몬헌터스를 불법 시청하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입니다. 교과서 수준의 문화적 산출물. 이거 보고 너무 좋았어요. 노래도 너무 좋고 남자 조연이 신에게 제물을 바치고 무한한 마법의 힘을 발휘하는 이런 전개 너무 좋아요. 마지막에 나오는 노래도 정말 멋져요. 스토리는 평범하지만 애니메이션과 음악이 강렬하다. 와, 줄거리는 매우 단순하고 한눈에 짐작할 수 있지만 음악, 디자인, 그림은 정말 플러스 요소입니다. 노래도 너무 좋고 남자 악기도 너무 멋있어요. 아름다워요. 노래도 너무 좋아요. K-POP 아이돌 드라마 초자연적 소재, 코미디, 귀여운 반려동물, 그리고 2차원을 결합한 유쾌한 이야기를 선사합니다. K-POP 데몬헌터스가 일련의 K-POP 스타와 팬들의 홍보 아래 인기를 끌 것이라고 누가 생각했을까요? 만약 그들이 이 영화가 오스카상을 수상하게 할 수 있다면 그들은 BTS와 정국에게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매우 유머러스하고 등장인물들이 생동감 넘치며 특히 큰 고양이와 까치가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림체도 아시아풍이라 유럽과 미국 팬들에게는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노래도 꽤 중독성 있습니다. 그러니 여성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게 정말 쉽다는 걸 부인할 수 없죠. 이 영화를 처음 좋아했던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K-POP 걸그룹 팬이라는 것을 알겠습니다. 이 영화 속 걸그룹은 걸그룹 팬들이 공감대를 형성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가상의 걸그룹은 매우 날씬하고 무엇을 먹어도 살이 찌지 않으며 스캔들에 대한 걱정할 필요도 없고 춤을 추고 게으르지 않으며 영웅입니다.
이 영화는 K-POP 한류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배경음악과 격투 장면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제가 본 많은 한국 뮤직비디오보다 더 짜릿합니다. 멜로디, 리듬, 장면 전환, 액션 디자인 등 모든 것이 최고입니다. 애니메이션은 상상력을 자극하며 실제 촬영으로 구현할 수 없는 갑작스러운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영화 속 헌트릭스의 초쇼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장면, 공중의 악마를 상대하는 장면, 슈퍼맨처럼 무대에 착지하는 공연을 시작하는 장면 등이 그 예입니다. 박진감 넘치는 전투 장면과 강렬한 리듬감의 음악은 관객을 지치게 하지 않으면서도 완벽하게 흥분시킬 수 있습니다. 전투 디자인이 정말 훌륭합니다. 딱히 할 말은 없고 그냥 보세요. 루미의 무기는 검인데 세 무기 중 절충안입니다. 미라의 무기는 broadsword인데 관우가 사용하는 청룡검과 비슷해서 그녀의 다혈질에 잘 어울립니다. 조이의 무기는 비수인가요? 그녀의 작은 체구와 온화한 성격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새 무기를 고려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점이 마음에 듭니다. 배경 설정이 비교적 참신하고 합리적입니다. K-팝은 노래와 춤이 전부인데 어떻게 노래와 춤이 악마를 물리치는 것과 결합될 수 있을까요? 노래는 보호막인 영혼의 문을 강화하는 데 사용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노래도 정말 좋고 화면도 정말 아름다워요. 나쁜 영화가 좋은 노래를 만든다라는 말이 있는데 여기서 사용하기에 딱 맞는 표현이네요. 사자보이즈의 마지막 공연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한국인들은 정말 몇 안 되는 한국의 전통 문화를 모든 영화와 TV 작품에 녹여내는 재주가 있더라고요. 심지어 K-팝을 소재로 한 액션 어드벤처 영화에도 넣을 수 있죠. 정말 기발하고 부러워요. 중국은 왜 해외 진출해서 지역 문화를 보여줄 수 있는 애니메이션 작품이 없는 걸까요? 솔직히 말해서 K-팝은 엔터테인먼트에 정말 능숙합니다. K-팝 스타들의 서비스 정신과 전문성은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영화 외에도 헌트릭스 사운드 트랙은 빌보드 차트에 올랐고 가상계정은 수많은 팔로워를 확보했습니다. 영화의 스토리와 기술은 껍데기에 불과하며 핵심 매력은 대규모 문화 생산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영화 속에는 많은 K-팝 관련 Easter egg가 숨겨져 있으며 트와이스, 블랙핑크, 방탄소년단의 팬이라면 흥미로운 세부 사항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이돌은 다 좋다. 와서 K-POP 팬이 되라는 것이다. 헌트릭스는 글로벌 라이브 콘서트를 열었고 화면에는 뉴욕, 도쿄, 파리의 팬들이 깜빡이며 모두가 같은 노래를 불렀다. 암시는 또한 명확하다. K-POP은 전 세계로 확장될 수 있고 전 세계가 함께 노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여주인공도 예쁘고 남주인공도 잘생겼고 노래도 좋고 장면 하나하나를 프레임 단위로 돌아가며 그들의 표정을 감상했습니다. NETFLIX 영화 목록 1위에 오를만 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를 불법 시청하면서 문화도용이라 폄하하던 중국은 가장 빠르게 이 영화의 마스코트 더피와 수시 인형을 만들어 Made in China 태그를 붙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영화가 얼마나 중국에서 신드롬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간접적으로 방증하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 영화가 계속 히트해서 K-팝과 우리의 한류 문화를 더 세계에 확산시키는 역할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